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사사기 8장 3절에서 21절까지 말씀 보십니다. 사사기 8장, 4절입니다. 4절부터 사사기 8장 4절에서 21절까지 말씀. 저와 같은 성경이라면 구약성경 374명이 되겠습니다. 사사기에서 이제 큰 승리를 거두었죠. 큰 승리를 거두어서 너무 기쁜 일인데, 근데 거기에는 이제 이런저런 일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승리를 했을 때 그 승리를 인정해주고 좋아해주고 협조해주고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기드온이 300명과 함께 큰 승리를 거두었는데 이제 이런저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것은 이제 문제랄까요? 문제 중심 보면 다 문제지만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에브라임의 그게 성경이 그냥 이렇게 성경 안에 보면 우리 세상과는 다르게 뭐라 그럴까, 다 잘 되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는데 성경은 오히려 우리의 실제 모습과 비슷한 모습을 보여준단 말이죠. 그래야 성경을 통해서 실생활에서 우리가 이런 일을 만날 수 있구나, 만났을 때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가 하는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300명과 함께 승리했는데, 승리를 이제 아직 전쟁이 끝난 건 아니지만 승기를 잡고 야 이제 이겼어 하는데, 이제 에브라임이 그때 처음엔 전쟁에 참석하지 않던 에브라임 지파 사람을 불러서 전쟁했는데 에브라임 사람들이 불만을 표출하는 거죠. 왜 처음부터 우리 안 불렀냐? 기분 나쁘다 이거죠. 이제 어저께 에브라임에 대한 얘기는 좀 말씀드렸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에브라임 사람들은 자기가 드러나야 되거든요. 자기는 에브라임 지파는 이스라엘 전통적으로 이제 쉽게 말하면 강한 그런 명예가 있는 지파였어요. 명예 있다기보다 그런 자부심이 있어. 근데 사실 전쟁에 처음 참석하지 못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성경에 잘 나오지 않지만 자세히 보면 이렇게 따져보면 부담스러웠던 거죠. 왜? 7년 동안 미디안에게 꿈쩍도 못하고 있었는데 여기 보면 13만 5천 명과 300명이 싸운다니까 이거 안 될 것 같아서 전쟁을 안 하다가 이기고 있네? 나중에 참여했어요. 근데 자기는 명색이 에브라임 가장 맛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기드온이 속해 있는 므낫세 지파는 같은 형제 지파인데 약한 지파였거든요. 그러니까 약한 지파가 300명이 큰 일을 한 거야. 그러면 야 정말 고마워 애써서 박수 쳐주기보다 이건 내 체면이 안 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저께 이제 말씀드릴 때 우리가 에브라임의 모습이었다면 어떨까 하는 말씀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그런 분란이 생길 수 있었는데 그냥 기드온이 아이고 내가 한 일보다 당신들이 한 일이 더 큽니다 이렇게 겸손하게 넘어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보면 기드온이 300명 이렇게 마지막 이제 12만 명을 죽이고 마지막 여기 보면 두 미디안의 동방 두 사람, 미디안의 지도자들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는 과정에서 300명이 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숙곳 사람들에게 이렇게 지금 전쟁하느라 추격하느라 피곤하니 좀 먹을 것을 주어서 하게 하자. 그런데 우리 생각에는 그렇게 기드온이 수고했으니까 도와주는 게 당연하지 않아요? 근데 안 도와주는 거야. 우리는 이제 기드온이 얼마나 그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목숨을 바쳐 헌신했는지 알기 때문에 아, 그거 좀 도와줘야 되지 왜 안 도와줘? 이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장서서 하나님의 일을 막 하고 있는데 그러면 다른 사람이 아, 좀 도와주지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 사실은. 근데 안 도와줬어. 그러니까 우리도 아, 왜 안 도와주지? 좀 도와주지 이런 마음이 있죠. 그런데 숙곳 사람들도 안 도와주고 또 그 다음에 보면 브누엘 사람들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화가 났어. 그래서 내가 다시 올 때 한번 보자. 그래서 여기 보면 숙곳 사람들에게는 내가 다시 세바와 살문나가 지금, 그러니까 세바와 살문나가 지금 있어? 당신한테 있어? 없잖아. 그래서 안 도와준 거죠. 그러니까 내가 세바와 살문나 미디안 두 왕을 잡았을 때 내가 다시 와서 너희들을, 숙곳 사람들에게 말한 거죠. 너희들을 들과 씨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을 거야. 브누엘 사람들에게 부탁했더니 또 거절하니까 내가 다시 와서 너희 망대를 다 헐어버릴 거야. 자, 여기서 기드온의 마음이 이해됩니다. 전 처음에 이 부분 보면서 너무 저는 기드온보다 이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 사람들이 너무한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기드온 이렇게 하는 것도 이해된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세바와 살문나를 붙잡아와서는 그들에게 다 복수를 해버립니다. 근데 사실 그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 사람들이 잘한 건 아니야. 숙곳 사람들도 브누엘 사람들도 잘한 건 아니야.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전쟁이 이겼는데 같은 동족이 자기를 도와주지 않았다고 그렇게 죽이고 복수하는 것도 이거 좀 이거 왜 이러지? 할 정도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한번 생각해 보게 돼요. 뭘 생각해 보게 되냐면 앞서 에브라임 사람들도 다툼을 크게 다퉜는데 에브라임 사람들한테는 안 그랬거든요.
그런데 숙곳 사람들이랑 브누엘 사람들은 너 어디 봐 하고선 두 왕을 붙잡은 다음엔 정말로 심하게 복수를 해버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앞에는 겸손하게 에브라임 사람들에게는 아이, 여러분이 한 일이 제가 한 일보다 더 커요, 이렇게 겸손한 모습이었는데 왜 숙곳 사람들에게 이 처절한 복수를 했을까요? 브누엘 사람들에게. 그래서 다시 보자면 이런 것입니다. 사실 에브라임이 왜 너 우리 안 불렀어 그랬을 때 사실 에브라임에게 함부로 하기는 어려웠던 거예요. 왜? 에브라임이 워낙 큰 지파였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외교적으로 이제 아이, 여러분이 한 일이 큰 거라고 이렇게 사실은 어떤 외교적인 그들과 싸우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거였단 말이에요. 근데 상대적으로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은 이거 에브라임과는 달리 이 사람들은 만만한 사람들이었거든. 근데 왜 그랬을까요? 자, 이제 여기서 좀 더 깊이 보자면 그랬습니다. 분명히 기드온이 하나님 말씀에 따라 300명을 데리고 전쟁을 이긴 것은 믿음의 역사고, 또 제가 월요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정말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구원자였단 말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전쟁 이긴 것을 다시 한번 볼까요? 생각해 봅시다. 전쟁 이긴 것이 기드온의 승리였어요? 하나님의 구원이었어요? 둘이 이렇게 섞여 있잖아요. 하나님이 구원하시려고 기드온을 뽑으셔서 하셨는데 결국 기드온도 분명히 기드온이 수고하지 않은 게 아니죠. 근데 기드온이 수고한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목전에 악을 행했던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기드온을 통해 하나님이 구원하신 거란 말이에요. 이기게 하신 분 누구죠? 하나님이란 말이죠. 하나님. 그러니까 여기 섞여 있는 거예요. 기드온이 승리한 거죠. 맞아요. 그것도 맞지. 근데 기드온의 승리가 기드온의 것이었어요? 우리가 볼 땐 기드온의 것이기도 하지. 그런데 크게 보면 기드온의 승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란 말이에요. 그 기드온 입장에서 보면 내가 이렇게 수고했는데, 내가 이렇게 이겼는데 너희들이 내 말을 안 들어? 성공한 다음에, 큰 일을 이룬 다음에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게 있단 말이죠. 우리는 성공을 하면 그게 성공이 내가 한 거예요? 하나님 시켜준 거예요? 우리가 보통 입으로는 아, 하나님이 하셨어요. 정말 그런가? 근데 거기에는 내가 했다는 생각이 우리는 보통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기드온이 수고하고 노력했으니 그걸 어떻게 알아요? 내가 이렇게 했는데 수고하고 성공했으면 어떤 마음이냐면 당연히 거기에 대한 대가, 응분의 대가, 처분을 바라는 마음이 있단 말이에요. 내가 수고했는데 너희가 먹을 걸 안 줘?
근데 그들도 이유가 있었어요. 왜 이유가 있었죠? 에브라임도 원래 그랬잖아요. 처음에 미디안이 두려우니까 전쟁에 처음에 참여 못했어요. 이 사람도 마찬가지야. 아직 여기 세바와 살문나 아직 왕들이 너희 손에 없는데 나중에 너희를 도와줬다가 그 미디안 사람들이 우리에게 복수하면 어떡할 거야. 그들도 사실은 협조하지 않은 게 에브라임과 비슷한 이유였어요. 그들이 잘했다는 게 아니죠. 에브라임이 잘했다는 게 아니에요. 에브라임도 이스라엘의 가장 큰 지파, 명예로운 지파면 처음서부터 이렇게 기드온과 함께 같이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는 처럼 나왔어야 이름에 걸맞는 것이지. 근데 그렇게 하지 못했거든. 그리고서 나중에 승리의 영광이 기드온에 돌아가니까 그 기분 나빴던 거죠. 참 사람이 사는 거랑 똑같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그 숙곳 사람들과 브니엘 사람들도 함부로 기드온을 편을 들기가 그런 거예요. 분명히 기드온이 오라. 분명히 기드온이 승리를 하는 게 맞는데 정작 도와주는 데는 부담을 느낀 거죠. 그러니까 숙곳 사람과 브니엘 사람들이 잘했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이해는 돼. 그러나 잘한 건 아니잖아요. 그럼 기드온이 그들에게 복수를 한 건 합당한가? 물론 기드온이 믿음의 역사를 일으켰어요. 그리고 하나님 기드온을 통해서 승리하게 하셨어요. 그럼 그 승리는 기드온의 승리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말이지. 근데 성공하면 뭘 잃어보기 쉬우냐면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걸 잊기 쉽고, 그러면서 내가 한 성공이라고 생각하면서 나는 거기 합당한 대가를 바란단 말이에요. 그게 채워지지 않으면 화가 나는 거예요. 성공한 다음에 신앙의 성공 이룬 다음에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뭘 조심하죠? 이게 하나님이 주신 성공이라는 것을 잊고 머리로 입으로는 그래 성공이라고 그런데 내가 이렇게 했으니 하면서 거기에 합당한 어떤 대우를 받기 원하는 거예요. 근데 그 대우가 채워지지 않으니까 기드온이 말입니다. 분노했어요. 생각해보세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고 함께 하셔서 이기게 하신 건데 함께 하셔서 승리한 기드온이 동족 숙곳 사람과 브니엘 사람을 죽이는 그런 실수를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실수 내지는 이것은 허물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물론 그들이 잘한 건 아니야. 어? 아니 그렇게 300 앞서서 자기 이스라엘 전체를 구원하기 수고한 사람들을 좀 도와줘야지. 좀 위험도 위험 무릅쓰고 도와주면 좋았겠어. 그런데 안 도와줬거든요. 결코 잘한 게 아니야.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기드온을 통해서 구해 주시려고 했던, 그들에게 구원을 베풀려고 했던 이스라엘 동족을 자기 손으로 죽이는 건 그건 허물이었단 말이에요. 왜 그랬지? 내가 이렇게 수고해 성공했는데 너희가 나한테 이렇게 대해? 하는 그런 마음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어떤 응답도 받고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어떤 일을 잘 감당했어. 그랬을 때 하나님이 하신 거라고 분명히 아는데 그러면 내가 응당히 사람들로부터 받아야 될 어떤 명예랄까요? 인정이랄까요? 그런 것이 없을 수 있어요. 그럼 그때 그런 사람들에게 섭섭할 수도 있죠. 근데 그것도 인정해요. 하나도 섭섭하지 말고 뭐 사람이 섭섭할 수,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들에게 이렇게 복수하는 것, 그들을 죽이는 건 그건 합당치 않은 일이었단 말이에요. 우리 조심해야 돼. 어떤 걸 조심해야 돼? 성공을 했어. 잘 됐어. 어? 쉽게 말하면. 그러면 그때 잊지 말을 게 있어요. 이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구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성공한 다음에 허물이 생기기 쉬워요. 사람이 언제 넘어지기 쉬운지 아세요? 우리는 어려울 때 넘어지기 쉽다 그랬는데 아니에요. 사람은 성공한 다음에 넘어지기 쉬운 거예요. 인정받은 다음에 넘어지기 쉬운 거예요. 높아진 다음에 넘어지기 쉬운 거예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 안타깝죠. 그리고 그 뒤에 보면 세바와 살문나를 끝까지 추격한 이유가 있어요. 왜 그랬죠? 자기 동족을 죽인 거야. 19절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라. 자기 형제들을 세바와 살문나가 죽였어. 그러니까 끝까지 사실 복수하려고. 이것도 사실은 그럴 수 인지상정이죠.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세우신 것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게 세우신 건데 그 가운데 기드온은 그런 정도하면서 자기의 원수들을 자기 개인적인 원한도 갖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세바와 살문나를 끝까지 추격한 거야. 개인적인 원한을 품기 위해, 갖기 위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의 일을 하기도 하지만 그 하나님이 하는 과정 가운데 개인적인 원한, 어떤 개인적인 것도 푸는 게 나쁜 건 아니죠. 그런데 어디가 중심이냐는 거예요. 어디가. 내 그 일을 하는 차원이 나의 어떤 차원이 아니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차원이에요. 그것도 중요하죠. 겉으로는 하나님을 일을 위한 차원을 한다고 하는데 사실 하나님을 위한 차원보다 나의 어떤 분풀이, 여기는 분풀이지만 나의 어떤 그 목적이 이루기 위해서 하는 걸 수도 있거든요. 이게 섞여 있을 수도 있고 떨어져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런 면에서 봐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들에게 그 당시의 풍습이라고 그들을 아주 수치스럽게 죽이게 하기 위해서 아들에게 널 죽이라는 거예요. 왜? 용사에게 죽는 게 아니라 아직 칼도 못 들은 아이에게 죽이게 시키는 건 그들에게 수치를 주는 방법이었거든요.
근데 결국은 아들이 못 죽이고 결국 여기 세바와 살문나를 죽여서 결국은 이제 원수를 갚게 되고 크게 보면 이제 이스라엘의 승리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분명히 제가 월요일 날 기드온과 함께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호와의 앞에 목적을 행해서 어려움을 당했다가 결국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끊임없이 재확신해 주었던, 스스로 두려워서 나는 못해요, 나는 어려워했던 그런 기드온을 하나님 계속해서 확신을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300용사로, 그럼 300명 할 때 그건 분명히 했죠. 내가 300명이 아니면 내가 너희 안 도와줄 거야. 왜? 너희가 너희 힘으로 이겼다고 할 거 아니야? 그래서 300명 가지고 한 거예요. 그래서 300명은 죽지도 않았어요. 300명 중에 한 사람도 안 죽었어. 할렐루야. 그렇게 그런 승리를 주신 분은 누구죠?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근데 승리하고 보니 어떤 마음이 들어요? 승리에 대한 대가를, 성공에 대한 대가를 내가 나도 모르게 수고하고 대가를 응분 받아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거죠. 에브라임은 무서워서 못 건드렸지만 숙곳 사람들과 브니엘 사람들은 그래? 하고 처절하게 할 만큼 복수를 해버리고 말았단 말이에요. 그 왜? 하나님의 구원이라면. 그래서 여러분 다윗과 비교되잖아요. 다윗은 하나님의 응답받고 아말렉 사람 쳐들어갔었을 때, 좀 이건 다르지만 갔었을 때 600명이 가다가 200명은 도중에 못 따라갑니다. 200명은 계속 뒤처지고 400명 데리고 가서 이제 다시 빼앗긴 자기 가족들을 다 데리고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400명의 사람들이 우리는 끝까지 갔으니까 우리가 얻은 이 탈취물, 획득물을 저 200명한테 주지 맙시다 그랬어요. 우리가 수고했고 저들은 안 갔잖아요. 그래서 다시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 다 같이 똑같이 나누자. 그래서 끝까지 추격한 사람이나 도중에 못 갔던 200명도 똑같이 탈취물을 분배해 똑같이 나눠줍니다. 좀 다르죠? 왜? 이거 오늘 이렇게 주신 것은 하나님이 해주신 거야. 그러니 너희들 수고한 거 맞지만 똑같이 나누자 했단 말이에요. 근데 기드온은 어땠어요? 자기가 기드온이 애쓴 것도 맞죠. 수고하지 않은 게 아니야. 수고했어요. 목숨 걸고 했어요. 믿음을 따라서. 근데 순간 잊어버린 거지. 기드온의 승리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구원하신 거니 그러면 그들은 나중에 다스려도 너희들 여러분들 그렇게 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한 경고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경고 정도가 아니라 그들에게 아주 무자비하게 복수 같은, 동족의 복수 같은 걸 했단 말이에요. 뭐가 있어요? 성공 뒤에 하나님이 해주신 걸 잃어버려서 자기가 마땅히 받아야 될 무엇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채워지지 않을 때 우리는 이런 허물을 갖기 쉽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에 있어서 응답받는 것도 중요하죠. 큰 역사를 이루는 것도 중요해. 그런데 그 다음에 큰 응답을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큰 역사를 이룬 다음에 그 다음에 사실은 더 조심하고 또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성공한 다음에 이런 일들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응답 받은 다음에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성공한 다음에 높아진 다음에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신 구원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감사하고 정말 하나님이 하셨어. 그래서 여기서 감사일기 쓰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하신 것을 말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냥 쓸 수 있죠. 근데 그것을 할 때 하나님이 하신 것을 기억하고 인정하고 고백하고 감사할 때 겸손히, 겸손한 말이 참 어려운 건데 하나님이 해주셨으니까 그런 사는 것이 하나님이 하신 것을 인정하는 모습 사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조금 뭐랄까 안타까운 마음에 그렇게 승리를 했는데 아쉬워. 어쩌면 우리 삶도 그럴 수 있어요. 이것만 이루어지면, 이거 응답만 되면 그랬는데 그 다음에 더 사실은 우리 스스로 잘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큰 승리, 하나님께서 승리 주셨으니 내 승리이기도 되지만 하나님께 베푸신 구원인 것을 알고 그런 하나님이 하신 걸 생각할 때 다른 사람에게 내가 마땅히 받아야 될 그런 것이 적거나 없다 하더라도 이런 허물 속에 빠지지 않는 저 여러분들 우리 중앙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